자, 초보 창업자들이 모르면 코피 터진 내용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제부터 가스, 전기, 수도, 이게 제일 핵심적인 주방의 필수적인 공급원이죠. 급수나 배수가 없으면 물을 못 쓰고 또 물이 안 나가가지고 큰 문제 생깁니다. 그래서 주방 기구마다 물이 들어가는 게 다 있죠. 싱크대에는 온냉수가 들어가야 돼요. 이게 지금 그냥 물이 나오는 게 아니고 이 밑에 보면은 온수 냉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배수, 트렌치가 있죠. 물 같은 거 청소를 하게 되면은 바닥으로 물을 보내가지고 나가야 됩니다. 이걸 할 때 구배가 잘 맞아야 돼요. 잘 흐르도록 만들어야 되죠. 근데 맨 끝에 하나 있고 저 끝에 배수구가 있다. 그러면은 구배가 엄청 높아집니다. 그러면 거의 뭐 산 타는 겁니다. 내리막 오르막길 오르면서. 그래서 이런 트렌치가 좀 자주 있으면 확실히 구배가 평평한 주방이 되는 거예요. 그런 꿀팁이 있고요. 그래서 주방 세팅할 때 항상 주방업체한테 급수랑 배수 표시를 확실하게 해달라, 도면에. 그래야지 인테리어 사장님을 맡겨가지고 인테리어를 했을 때 나중에 큰 문제가 안 생기는 겁니다. 낮은 렌지인데 내가 육수를 많이 끓인다. 그럼 낮은 렌지 위에 뜨거운 물이나 찬물을 받을 수 있는 급수가 있으면 좋겠죠. 그런 것들도 생각해서 급배수를 해야 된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전기가 있고 가스가 있는데, 전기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냉장고나 아니면 튀김기, 그리고 뭐 인덕션 쓰시면 인덕션 렌지 뭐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있을 건데, 거기에 다 물건마다 키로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키로수는 이런 냉장고라고 하면은 1kg도 안 먹어요. 0.8 뭐 이렇게 먹는데, 그거는 거의 선풍기 한 4개 정도 합치면은 그 정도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업소 냉장고가 전기를 많이 먹는다는 오해가 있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다는 거. 이거나 큰 냉장고나 뭐 작은 냉장고나 똑같이 콤프 하나 들어가는 것들은 똑같은 전기를 먹습니다. 전기 표시를 정확하게 확인하고 전기 기사님한테 이 정도 우리 전기를 쓴다는 걸 말씀드리면 이거를 증설을 해야 될지 아니면 증설을 안 해도 될지 그런 것들을 미리 판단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내가 전기를 너무 오버해가지고 전기를 뭐 올려야 된다, 뭐 승압하고 하는데 돈이 들잖아요. 그럼 그걸 피하고 싶으면은 그만큼은 또 가스를 대체하는 거예요. 근데 반대로 가스도 이 상가마다 정해진 맥시멈이 있습니다. 만약에 도시가스가 10kcal가 뭐 쓸 수 있는데 그거를 넘어가면은 또 도시가스도 계량기를 바꿔야 돼요. 어마무시합니다. 도시가스 더 비싸요. 그럴 때는 그 가스 같은 경우는 미리 킬로칼로리 계산돼요. 이런 가스레인지 앞에 명판이랑 튀김기에도 앞에 명판 같은 데 보면은 킬로칼로리 적혀 있습니다. 그거 합치면은 또 자기 적정선 미만의 칼로리를 쓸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. 그걸 오버되지 않는 선에 맞추고 전기도 그만큼 맞추고 하는 게 정말 나중에 증설이나 전기 승압이나 아니면 계량기 변경 이런 큰 이슈 없이 할 수 있다. 설계하실 때 그런 고민을 하셔가지고 하면 좋겠다. 그리고 만약에 가능하시면 인덕션 같은 제품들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은 주방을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이니까 낮은 렌지라든지 이런 것들은 오랫동안 물을 끓여야 되잖아요. 6시간씩 삶고 하는 것들은 인덕션 쓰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쾌적하게 좀 더 쓸 수 있게끔 현명하게 좀 세팅을 했으면 좋겠고, 전기가 많이 들어간다 해가지고 항상 그렇게 나가는 건 아니거든요. 맥시멈 썼을 때입니다, 그거는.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셔가지고 주방을 설계하면은 나중에 급배수라든지 전기, 가스 때문에 뒤통수 팍 맞는 그런 불상사는 없겠다. 설계할 때 가스, 전기, 수도에 대해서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창업하실 때는 또 전기 같은 걸 보셔야 되거든요. 이 냉장고나 이런 거 다 전기 들어갈 거 아닙니까? 냉장고는 전기가 1kg도 안 들어가요. 선풍기 4개 돌릴 정도면 콤프 하나 돌아갑니다. 아무리 큰 냉장고나 작은 냉장고도 전기 나가는 건 똑같다. 심지어 이 튀김기 같은 경우는 건전지만 있어도 될 정도로 네온사인에 있는 불 정도밖에, 바나나 튀기는 요거 키는 거 말고는 역할이 없습니다. 그래서 가스 튀김기 같은 경우는 전기가 거의 안 먹는다. 그렇게 알아보시면 되겠고, 의외로 전자레인지 이런 것도 많은데 에어프라이어 이런 거 많이 쓰시는 데도 있는데 그런 데들은 은근히 전기 많이 먹어요. 어느 정도 자기 쓰는 기구들 다 합쳐갖고 전기 용량 주방업체 달라면 알려주거든요. 그래서 그거 생각하셔가지고 증설하거나 할 때 자기 에어컨하고 이런 거 쓸 때 같이 합쳐가지고 고려하시면은 정말 창업할 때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가스 용량도 마찬가지입니다. 도시가스 계량기가 한번 올라가게 되면은 굉장히 큰 목돈이 듭니다. 제 용접한 이 배관 자체를 두껍게 해야 되는 법이 있거든요. 용접비도 많이 들고 그리고 계량기 값도 바꾸게 되면 많이 비싸니까 그 안쪽으로 쓰시고 나머지는 전기로 대체하시는 걸 또 추천드립니다. 요즘에는 인덕션 같은 거 많이 쓰시는데 튀김기나 이런 것들도 인덕션 사용하시면은 열이 확실히 덜 납니다. 인덕션 많이 사용하셔가지고 주방을 쾌적하고 시원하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
대표님 질문한 게 있는데 이제 낮은 서랍식 냉장고에 간택기 올려서 사용하시지 않습니까?
네.
근데 보통 이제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이 이 간택기 밑에다가 뭐 냉장고를 넣는 줄 아시는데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? 높이를 보통 몇으로 하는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
높이를 보통 한 250 정도 합니다.
음,
이게 자르게 되면은 한 250에서 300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
음,
그거는 다리발로 조절되거든요. 다리발을 좀 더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자를 수도 있고.
음.
그래서 요 플라스틱 발로 조절하니까 그 정도 보시면 되고, 보통 요런 높은 테이블 냉장고는 850 정도 높이가 있고요. 낮은 거는 한 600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얘가 한 300 정도 나온다면은 900이 되는 거고, 250 되면은 850 되겠죠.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외에도 창업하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저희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 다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밑으로 댓글 달아주시든지 여기로 전화 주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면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